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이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뭐 적어도 덴버 너게츠 선수들은 예상하고 있었겠죠. 하드코어 팬들도 그럴 수 있겠지만 <laughs> 서부 컨퍼런스 final이 LA 더비가 아니라 레이커스 대 너게츠가 돼버렸습니다. <laughs> 예측을 되게 쉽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레이커스가 뭐 sweep을 하든가 뭐 어쨌든 뭐 5, 6차전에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레이커스가 분위기를 빨리 타가지고 제압하면 그럴 수 있죠. 르브론 제임스가 토론토 랩터스가 동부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는 팀이었을 때 갑자기 플레이오프에서 만나면 바로 랩터스가 르브론 제임스의 밥이 돼서 르브론 제임스가 혼자서 그냥 다 sweep해와서 보내버리는 걸 여러 번 했던 것처럼 그런 관계가 형성되면은 이제 힘들겠죠. 하지만 그런 관계가 없고 정규 시즌에 만났을 때는 확실히 레이커스가 기록이 더 좋긴 하지만 우선 플레이오프에 와서 다른 사람들이 되는 선수들이 있죠. 뭐 플레이오프 론도나 르브론 제임스도 약간 그런 경우가 있고 여러 대단한 선수들이 있죠. 이번 정규 시즌이랑 플레이오프랑 다르면서 그리고 인터뷰를 하거나 아니면 뭐 바디 language나 swag 같은 거를 봐도 덴버가 확실히 여유롭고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제구실을 하는 선수들이 제때제때 자기 위치랑 자기 역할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레이커스는 아직 그거를 좀 뭐랄까요, 서로 맞춰가거나 눈치 게임, 마피아 게임을 하는 느낌일까요? 확실한 거는 르브론 제임스는 carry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우리가 가와이 레너드 본 것처럼 르브론 제임스가 그걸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아직 좀 미지수예요. 근데 지금까지 확실하게 장악하지 않았던 만큼 그만큼 뭐 flip the switch, 뭐 필요하면 언제든 스위치 켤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러지 못할 수가 있어요. 이번엔 르브론 제임스가. 앤서니 데이비스가 약간 크게 열세를 가지고 있는 선수인 것 같은데요. 정규 시즌 때 보면 앤서니 데이비스가 요키치랑 머레이 가지고 놀았어요. 거의 상대가 안 돼요. 앤서니 데이비스라는 선수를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좋은 평을 주진 않았던 게 big man이 아니거든요. 전통적인 big man이 아니고 뭔가 안에서 비비는 거 좀 싫어하고 자기는 파워포워드 하고 싶다고 하면서 mid-range 슛 같은 걸 하고 그래도 와서 뭐 리바운드하고 할 거는 하고 수비도 열심히 하긴 하는데 뭐 stats 보면 블럭도 거의 없고 그래요. 그런데 앤서니 데이비스가 장점이 있는 게 앤서니 데이비스는 big man이 아니에요. 센터가 아니라 거의 뭐 대학교 때까지 포인트 가드였어요. 키도 한 180 좀 넘었나 그랬다가 이 기술을 다 익힌 다음에 키가 크면서 이제 점점 다른 포지션을 배워갔는데 이제 센터 몸에서 big man role을 하는 포인트 가드예요. 앤서니 데이비스는. 그래서 보면은 post up보다 face up 해가지고는 뭔가 동작을 하는 게 더 효과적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심지어 휴스턴 로켓츠 상대할 때는 post up을 해도 몸으로 밀리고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double team 되면 좀 뭐 움찔하고 그러고 그러다가 이제 face up 해가지고는 마주 보면서 바로 거기서 뭐 pivot을 하거나 하면 스텝을 하거나 크로스오버 같은 걸 하면서 주로 mid-range 같은 걸로 처리했죠. 근데 그걸 막을 수가 없어요, 휴스턴 로켓츠가. 그리고 론도랑 앤서니 데이비스가 정말 수비적인 면에서 정말 무서운 게 하든을 완전 바보 만들었잖아요. 하든이 앤서니 데이비스를 의식하면은 론도가 와서 공을 쳐내거나 아니면은 괴롭히거나 그런 걸 많이 했었고, 론도를 좀 피하려고 하다 보면은 앤서니 데이비스가 대충 하든이 Euro step 같은 거 볼 때 위에서 찍어버리거나 르브론 제임스도 가끔 와서 help defense 하는데 help defense도 하나의 키인데 앤서니 데이비스는 1대1 수비보다 약간 help defense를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자기가 막는 선수도 자기가 뭐 블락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블럭을 한다기보다 이게 diversion으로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슛을 못 쏘게 쏘기 힘든 방향으로 바뀌게 그걸 유인을 잘해가지고 그게 어떻게 보면 블락보다 더 효율적이죠. 그거를 블락이라고 친다면은 앤서니 데이비스는 아마 매번 두 자릿수로 그런 슛 방해라는 stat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요키치 같은 경우도 앤서니 데이비스 앞에서는 좀 많이 막히는 편이에요. 왼발 들고 오른발로 어깨가 반대 방향에서 슛을 쏘는 그게 좀 트레이드 마크가 됐었는데 클리퍼스랑 게임 7에서는 뭐 3점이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그만큼 그게 뭐랄까 아직 완성 단계가 아니거나 아니면은 원래 장거리에서는 한계가 있는 선수라는 거죠. 포스트 플레이를 요키치가 정말 잘하잖아요. 올라주원처럼 계속 pivot하고 돌고 돌고 그런 fake를 잘하는데 거기에 속는 선수들이 있는 반면 앤서니 데이비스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인트 가드로서 자기보다 더 큰 선수들을 post up 할 때 수비하거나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잘 속지 않더라고요. 자말 머레이가 슛을 쏠 때도 help defense를 앤서니 데이비스가 와서 손만 들면은 머레이가 거의 3점을 놓치고 그래요. 그래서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플레이오프 론도 정말 무시 못합니다. 한 쿼터에 와가지고 갑자기 더블 더블 해주고 그럴 정도니까 르브론 제임스는 그런 럭셔리가 있는 거죠. 편하게 놀 수 있는. 카와이 레너드는 다른 supporting player들이 뭔가 의존을 했거나 아니면은 원하는 만큼 활약을 하지 못했잖아요. 루 윌리엄스도 약간 관전 모드였고 폴 조지는 뭐 Pandemic P라고 거의 뭐 벽돌 던진다고 했었죠. 거의 뭐 13% 확률 슛 성공률을 보여주고 뭐 그 외에 뭐 특별히 한 게 없으니까. 뭐 요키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장점이 있는 게 득점이 이 선수의 메인이 아니에요. NBA 최고의 passing 센터라고 하죠. 센터 포인트 센터라고 할 수 있겠죠. 정말 패스를 잘하고 그 판단력이 대단해요. 한 3명이 오픈됐을 때 어느 쪽으로 가야지 수비수가 잘 못 받고 어느 쪽에서 더 확실하게 오픈슛을, open look을 받을 수 있는지 그걸 너무 치밀하게 계산하고 잘 주기 때문에 요키치의 진정한 가치는 그거죠. 그런 playmaking skill이죠. 앤서니 데이비스도 물론 원래는 포인트 가드였지만 이 친구는 이제 iso하면서 자기가 이제 해결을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레이커스에서는 또 이제 몸으로 이제 밀어붙일 big man들이 둘이 더 있잖아요. 자발 맥기랑 드와이트 하워드가 있으니까 자발 맥기, 드와이트 하워드가 있는데 앤서니 데이비스가 어디선가 그림자가 보이면서 수비를 하려고 어슬렁거리면 정말 괴롭죠. 로켓츠를 이렇게 깔아 뭉갠 후로 조금 더 분위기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up된 만큼 칼 쿠즈마처럼 들락날락하는 선수도 뭔가 마이클 포터 주니어 같은 선수보다는 더 큰 활약을 할 겁니다. 마이클 포터 주니어 같은 경우도 뭐 똑같이 앤서니 데이비스랑 다른 big man들이랑 르브론 제임스가 항상 수비를 할 준비를 하고 있고 론도도 늘 괴롭힐 테니까 수비적으로는 레이커스가 확실히 좀 압도적일 것 같아요. 물론 너게츠도 탄탄한 조직력이니 서로에 대한 신뢰나 그런 서로에 대한 믿음이나 호흡 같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지쳤다는 것도 또 무시 못하죠. 이 등을 지고 좀 탄력을 받게 되면 너게츠가 되게 무서워질 수 있고요. 반대로 레이커스는 자신감을 살짝 잃거나 좀 분위기 안 좋아지면 그땐 한없이 추락할 수 있고 예전처럼 르브론 제임스가 갑자기 50득점 하면서 팀을 hard carry할 수 있는 모습을 아직 못 봤기 때문에 그건 미지수고 그걸 너무 기대하기는 힘들 것 같고요. 르브론 제임스도 좀 앤서니 데이비스를 좀 밀어주고 거기에다가 좀 중심적으로 가려는 그런 컨셉이니까요. 프랭크 보글이 감독으로서 얼마나 훌륭한 재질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르브론 제임스도 이제 감독 보는 눈이 있으니까는 프랭크 보글을 hire했겠죠. 하지만 예, 맷 말론, 마이크 말론은 정말 정말 무서운 감독이라는 거를 많은 팀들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예. 레이커스를 상대로 또 어떤 다른 전략을 만들어 올지 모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요키치나 머레이가 이제 앤서니 데이비스한테 밥이었다고 했는데 지금 플레이오프 와서는 좀 다른 모습이 보여요. 둘 사이에 pick and roll이랑 그리고 pick을 해주면서 서로 비켜주고 움직여주고 그걸 사용하고 다시 재활용하거나 그런 거를 되게 잘하고 있어요. 그리고 머레이가 플레이오프에 들어가지고 조금 더 이 change of pace나 스피드를 deceleration이라고 하죠. 빨리 가다 갑자기 멈추어주는 거 아니면 천천히 뭐 한 30% 속도로 가다 갑자기 120으로 가는 그런 거를 너무 잘해요. 이게 스티브 내시한테서 정말 자주 봐왔던 뭐랄까요, 그 주특기인데 머레이 같은 경우는 2m 대다가 그리고 나름 좀 athletic하고 스피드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게다가 슛이 있으니까 이 change of pace나 그리고 스크린 같은 거, 더블 팀 같은 걸 split하거나 아니면 돌아가거나 그리고 이제 요키치랑 이제 two-man 플레이를, two-man game을 잘 하기 때문에 서로 서로 이제 많이 의지하고 이제 텔레파시가 잘 통하는 것 같아서 그거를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 마이크 말론의 지시도 되게 중요하고. 근데 한 가지 좀 요키치한테 지금 중요한 거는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슛을 쏴야 되는데 예전에 보면 이제 소극적인 모습이 자주 보여요. 이를테면은 오픈됐을 때 뭐 floater나 훅 같은 거 날릴 때 약간 패스를 먼저 하려고 두리번거리다가 마지못해 슛 쏘고 그런 게 있는데 자기가 이제 슛을 주도하고 30득점을 넣겠다는 그런 각오를 보이거나 그러다가 패스나 kick out 같은 거 그래야 되는데 이 친구는 패스 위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폭발적인 득점력이 있는데도 그걸 잘 활용하지 못하는 것 같아서 아쉬운 것 같고요. 그거를 잘 살려낼 수 있다면 되게 무서울 것 같고요. 어쨌든 흔들림 없이 냉정한 선수니까. 머레이 같은 경우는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스테픈 커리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겠지만 늘 제일 추한 모습을 보이는 게 이제 덩크하려다가 미끄러지고 뭐 놓치고 그런 모습 봤잖아요. 근데 이제 좀 그런 거에 집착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머레이도 이제 덩크 잘 할 수 있긴 한데 보면 되게 무리해서 하려고 할 때가 있고 항상 하기 원해요. 좀 굶주려 있어요, 보면은. 근데 머레이를 보면은 물론 NBA 선수들 다 괴물이긴 한데 베런 데이비스라는 선수를 한번 찾아보죠. 베런 데이비스는 한 190 정도 아리까리 될랑 말랑한가 그런 선수인데 정말 동글동글해요. 무슨 항아리 같은 사람인데 공중에서 부딪히잖아요. 센터도 다 밀려나오고 in your face 덩크를 날릴 수 있는 그런 파워가 있어요. 팀 하드웨이 같은 경우도 약간 그랬죠. 팀 하드웨이는 물론 이제 덩크 같은 거는 잘 안 하는데 뭐 대학생 때는 그 정도로 하곤 그랬어요. 근데 팀 하드웨이가 덩크 안 하는 이유가 있죠. 뭐 블럭 당하지 않으려고 또 다른 레이업 같은 걸 하죠. 저말 머리도 약간 그래야 돼요. 덩크를 하려고 하면은 100% 찍힙니다. 카와이 레너드한테 그 블럭 당한 거 우연이 아니고요. 카와이 레너드한테 contact가 있고 나서 거기서 또 이제 덩크가 약간 좀 손실됐는데 거기서 손가락 하나만으로 이렇게 막은 게 카와이 레너드가 수비를 잘한 것도 있지만 카와이 레너드 손가락이 힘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저말 머레이가 그만큼 in your face 덩크 같은 거에 적합한 그런 체형이나 아니면 노하우가 없다고 볼 수 있죠. 누구를 드라이브를 해가지고 지나가서 덩크하는 건 괜찮은데 그래도 지금 레이커스를 상대로 누구 하나를 제치고 덩크를 하려고 한다면은 그 중에 뒤에서 누군가가 분명히 그거 찍어냅니다. 막아주든가 찍어냅니다. 저말 머레이는 되게 훌륭한 스킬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change of pace랑 그리고 deceleration 같은 게 정말 좋은데 드라이브도 약간 포인트 가드들이 잘 쓰는 드라이브를 써요. 예전에 케빈 존슨 드라이브를 보면은 아이버슨처럼 이렇게 공을 이렇게 약간 흘리면서 리듬을 타면서 상대를 미식축구 스텝 밟듯이 그런 식으로 속이는 게 아니라 정직하게, 되게 정직하지만 간결하지만 효율적으로 다리 사이로 크로스오버 한 번 하면서 바로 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런 걸 이제 자주 해야 되는데 가끔 좀 fancy해지려고 하다가 이제 뭐 좀 그림이 잘 안 나오고 그럴 때가 있어요. 도노반 미첼 같은 경우는 이제 크로스오버를 여러 번 하면서 리듬을 타면서 뛰는 선수고, 자말 머레이는 리듬을 슛 쏠 때는 약간 리듬을 타면서 뭐 스텝 백이나 그런 거 해도 되는데 돌파할 때는 그 친구는 정말 간결하게 돌파하는 게 정말 효율적이에요. 그리고 그 돌파를 할 때 보면은 거기서도 deceleration, acceleration을 엄청 잘해요. 마무리하기 직전에 살짝 살짝 멈추는 모습인데 그게 뭔가 쫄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때 상대 수비가 그 짧은 순간에 미리 떠오르든가 아니면 떠오를 준비를 할 때 거기 타이밍에 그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지나가든가 미리 부딪혀서 쏘든가 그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 플레이를 되게 많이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In your face 덩크를 제발 노리지 말고 뭐 360, 360 돌아와서 레이업 한 거 있잖아요. 그것도 약간 이 친구가 드라이브 하면서 본능적으로 자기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할 수 있었던 거죠. 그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거는 athleticism, 운동 능력이 아니라 자기의 그 타이밍이랑 페이스가 상대방에게 뺏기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 타이밍이랑 페이스를 상대방에게 뺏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참 잘해줬으면 좋겠고요. 르브론이 되게 물음표가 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얼마나 안 하고 있었고 아끼고 있었고 얼마나 폭발시킬 수 있고 flip the switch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앤토니 데이비스는 진짜 자기 밥인 상대를 만났으니까 이거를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을지. 근데 또 너게츠가 마이크 말론이 어떤 수비로 앤토니 데이비스를 괴롭히고 레이커스의 그 많은 구멍들을 장악할지 기대가 됩니다.